실제로 그 한일 정상은 8초 뒤 악수 뒤 돌아섰다라고 하는 기사의 바로 윗 사진에 한국 청년들이 일본 기업 문 두드린 날 그러면서 딱 배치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연결시키면 한국 청년들이 일 기업에 문 두드린 날 한일 정상은 8초 뒤 악수하고 돌아섰다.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이거 그냥 배치한 건 당연히 아니겠죠.
네.
한국의 청년들이 심지어 예를 들면 한국에서의 고용난 때문에 일본으로 가가지고 그나마 일본이 열어놓은 것들을 막 이렇게 들어가서 채용이라도 좀 해보려고, 그러니까 고용 해보려고 하는데 그마저도 못하게 막은 게 바로 한국의 무능력이고 결국은 이것을 그대로 요약해서 보여주는 게 8초의 악수다.
그마저도. <laughs> 네.
큰일 났다.
그렇지.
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이건 저는 와, 이게 정말로 신문에 실렸나라는 걸 의심할 정도로, 왜냐하면 다 전혀 다른 별개의 사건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의 지면에 다룰 수 있는 사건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심지어 한일 정상을 8초 뒤 악수 뒤 돌아섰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외교 쪽의 문제고, 청년들이 일본 기업 문 두드린 날은 경제 뉴스란 말이에요. 이거를 한 군데 갖다 놓고는 가운데 사진을 넣어서는 결국은 이 맥락은 뭐 아무 말 안 하지만 아시겠죠라는 그런 어떤 강조의 뉘앙스인데, 글쎄요, 여기 이제 기사를 읽어보더라도 일본에서의 한국인 취업률 통계라던가 지속성에 대한 상황 심층 팩트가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신문 기사에 원하는 거는 원래 이 전까지는 얼마나 취업률이 잘 되었는데 이 이후로 어떻게 될 것으로 예측된다라던가 이렇게 상승세가 있었는데 이 이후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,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단순히 이미지 두 개, 큰 사진, 작은 사진 두 개를 연결해놓고 큰일 났다. 결국은 한일 정상회담을 못하고 8초 뒤 악수 돌아섰으니까 이거 한국 청년들이 다 뒤집어 쓸 거단데, 더 문제는 여기서 독자를 청년들이라고 딱 제한을 함으로써 결국은 우리는 보수 언론이지만 세대를 나눴을 때 이거 젊은 세대들한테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굉장한 메시지를 저는 던지는 걸로 봐서 와, 이거 잠재적 대상화하자, 또 한편으로는 이건 좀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고까지 저는 여겨졌습니다. 네.